페이트 챌린지 던전을 클리어하려고 하고요. 파티는 시가라, 신지, 그리고 물속성 아테나, 그리고 크로유리 2개, 그리고 바지를 이렇게 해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크로유리 루프를 써서 버티는 식으로 할 생각이고요. 여기에 공격 흡수 무효하는 게 없어서 일단은 사쿠라에서는 그냥 한번 크로유를 쓰면서 버틸 생각입니다. 일단은 첫 턴에는 물속성 아테나의 지연을 써서 일단은 지금 스킬 부스터가 조금 모자르기 때문에 일단 변신할 때까지
社会のゴミめ。
스킬을 좀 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를 바지까지 해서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자 지우는 게 가진 애가 있나? 없네요. 신지도 꽤 스킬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스킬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스킬이 부족하면 쿠리오를 써가지고 스킬을 좀 벌면 돼요. 또. 어? 뭐지? 지금 미끄러진 건가? 아니면 시간이 짧았던 건가? <clears throat> 지금 조작 시간이 몇 초였죠? 못 본 것 같은데. 아, 5초. 5초면은 아마도 제 실수였던 것 같네요. 일단은 쓰러뜨릴 수 있을 때는 그냥 기다리지 않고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거를 빨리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빗도로 지운 거를. 일단은, 괜찮네요. 일단 버티면서 없애고, 없애고, 이번 턴에 조작 시간도 벌써 풀렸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물이 많이 떨어지지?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다음에 누구였더라? 아, 아처가 어둠이 흡수면은 조금 쓰러뜨리기가 힘들 것 같은데, 왜냐면은 물이랑 어둠이랑 같이 지워야지 쓰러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5턴 동안은 그냥 버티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5턴은 그냥 버티고, 생각보다 많이, 이 정도 해서, 그래서 다음 이번 턴에 아마 75% 경감이 들어가 있어도 이 정도면은 쓰러뜨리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세이버는 무효관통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일단은 시가라를 써서
次は俺たちだ。
이걸 만들어주고 밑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지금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사쿠라가 이제 흡수무효가 있어서 일단은 5턴을 버티는 게 나을 것 같아. 버티는 게 나을 것 같다기보단 쓰러뜨릴 수가 없어요. 안 들고 왔어요, 흡수무효를. 그래서 일단은 쓸모없는 드롭을 지워주면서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한 번씩 오면은, 콜라보가 한 번씩 오면은 이렇게 던전 클리어 할 때마다 물이 없어. 클리어 할 때마다 이제 가차를 주잖아요. 가차를 주는 건 좋은데, 이 초보자가 깨기는 좀 많이 어렵지 않나요? 그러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어차피 그냥 이벤트 하는 기념으로 무료로 줄 것 같으면은 그냥 조금 더 난이도를 내려도 개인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 시가를 써서 초근성이 아마 50%라서 절반까지 지워주고, 절반까지 지워주고 바지를 써가지고 나머지를 지우도록 한번 해볼게요.
俺たちだ。
그리고 생각보다 저는 이거 처음에 아질 오른쪽에다가 해서 엄청 빠르네. 일단은 요렇게 아마 이 정도면 쓰러뜨릴 것 같아요. 이거 처음에는 제가 원래 계정이 더 있어가지고 다른 걸로도 한 번씩 하는데, 처음엔 다른 계정으로 하다가 한 두 번? 세 번 죽었나? 그래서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했었는데 생각보다 패턴을 이미 알고 있어서 그런가? 별로 어렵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차를 받았으니까 가차를 좀 돌려보고, 제가 지금 전에 페이트 콜라보가 왔을 때 좀 많이 했었어요. 많이 했어가지고 지금 이리아스모 지금 7개나 했죠? 그리고 이벤트 시작했을 때 준 가차도 한번 굴려보고, 금밖에 안 나와. 금밖에 안 나와. 이리아가 너무 많은데 이런 것도 좀 무기화로 진화시켜주면 좋을 텐데. 페이트가 좀 많이 굴려서 토오사카 린은 있고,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타이어가 다 클리어하면 주는 건가? 토사카 린밖에 없네. 그래서 제가 세이버랑 아처를 좀 갖고 싶어서 일단은 10번을 굴려보고 10번 동안 안 나오면은 10번을 더 굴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10번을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3번 연속으로 이리아스만 나오지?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라이더도 이번에 진화가 새로 생겨서 아마 극장판에서 거의 약간 주인공 격은 아니지만 부주인공 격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생긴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러스트도 마음에 들고 이게 스킬이 3개가 지금 스킬 부스터가 3개가 있는데 초각성을 해서 뭔가 레벨이 100이 되면은 초각성으로 받을 수 있는 스킬이 또 있어요. 스킬 부스터가. 그리고 3턴을 지연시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스킬 부스터 4개 플러스 3턴? 그러니까 처음에 스킬 지연을 받을 수 있는 상대가 나오면은 7턴, 스킬 부스터 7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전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캐스터도 속성 공격을 무효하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좀 좋습니다. 좋고, 다이아다. 와, 사쿠라. 아, 진짜 갖고 싶긴 했었는데 이렇게 나올 줄이야. 근데 사쿠라가 진짜 갖고 싶기도 했었고, 근데 이게 30턴인데 스킬 부스터가 없어서 이걸 어떻게 변신시키지라는 생각도 좀 했었는데,
暇がずっと。
기뻐요. 기쁩니다.
天の杯に溺れなさい。
기뻐요. 기쁩니다. 근데 사쿠라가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기 때문에 노린 게 아니라 노리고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기뻐요. 기쁜데 세이버가 나왔으면 저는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세이버. 이리아스는 이제 그만. 저기 아마 제가 77회 남았을 때 돌렸기 때문에 67회 나오면은 10연을 한 거죠. 버서커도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버서커는 언제 썼냐면 1편에서는 거의 안 썼고 한 판 처음 시작했었을 때 그때가 사쿠라 또? 그때가 그 뭐야 페이트 콜라보 한 판 시작했을 때였어요. 1탄 시작했을 때여가지고 그때 막 굴렸었는데 그때 신지랑 버서커가 나와가지고 신지도 많이 썼고, 신지가 근데 HP가 100%여가지고 노멀 던전 반복해서 돌 때 많이 썼었고요. 버서커는 그냥 일반 던전 돌 때, 왜냐면은 80% 이상일 때 경감이 붙어있을 거예요, 자동으로. 그래갖고 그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0연이 다 끝나가는데 세이버는 나올 기색이 없고, 얘도 좀 좋아 보이던데. 얘는 50% 이상일 때 7배, 악마 타입 1.5배, 나무랑 어둠이랑 동시 공격하면은 2.5배. 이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던전을 반복해서 돌 때 좋을 것 같아서 좀 갖고 싶었는데, 좋아요. 기쁩니다. 그래서 지금 10번 돌렸고요. 지금 이게 11번째인데 10번 더 돌릴게요. 10번 더 돌려서 세이버, 전 사실상 이번에 이제 캐릭터 상향을 받았잖아요. 캐릭터 상향을 받았는데 세이버 얼터가 아마 제대로 상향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나머지는 조금 미비해서 새롭게 나온 신캐릭터들은 원래 능력치를 좋게 해주니까 기존에 있던 캐릭터보다 더 좋아야 되고 전에 있던 콜라보보다도 더 좋아야 되니까 좋게 해주는데, 이 기존에 있던 캐릭터 중에는 세이버 얼터만 아마 제대로 상향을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거 전에 몬스터헌터 콜라보 했었을 때는 전 좀 그거 투표까지 해서 캐릭터가 강해졌는데 좀 너무 좀 별로였어 솔직히. 이렇게 할 것 같았으면은 어쨌든 가챠 캐릭터가 세야 가챠를 사람들이 굴릴 텐데 좀 그렇게 던전 돌기에는 성능이 좀 미비한 것 같아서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상향해줄 거면 아예 팍 해주던가 아니면은 그냥 내비둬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몬스터 포인트 그 용도 이번에 반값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끝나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아니구나. 77회 때, 에미야시로. 에미야시로는 좀 이거를 제 원래 본 계정에서 이걸 뽑아가지고 이걸 원래 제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많이 썼었는데 그때는 아마 딱 이거 손가락? 여기 조작 시간 늘어나기 전까지만 했었나? 5개 했던 것 같은데, 이거 4개가 없었어요. 조작 시간하고 무효관통이. 그래서 이거를 진짜 많이 썼었는데 얘는 단점이 경감이 없어서 그 어디지? 투기장에서 제우스 헤라? 아닌데. 헤라닉스 나오는 데서 90%, 95%인가 99% 공격하고 거기서 한 1만 데미지 넣는 게 있는데 그거 나오면 그냥 바로 죽는 거예요. 그래갖고 잘 안 썼었는데 그 다음으로 잘 안 썼었는데 이번에 또 나와서 이 캐릭터는 참 일러스트는 마음에 들지만 또 경감이 없기 때문에 얘만 쓰기는 좀 그렇고, 아니면은 이제 저번에 퍼즐 앤 드래곤 콜라보가 아니라 그 뭐라 해야 되지? 전용 캐릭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경감 9턴인가 준 캐릭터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경감을 펼 수 있으면 쓰는 것도 좋은데 요즘 막 데미지들이 다 너무 살벌하게 날아오니까 거의 그 발렌타인 이데리아처럼 한 그게 아마 반감인가? 좀 데미지 한번 볼까요? HP도 몇 배 늘어나면서 이번에 무슨 콜라, 아, 이번에 무슨 10개까지, 10개로 뽑는 그 가차가 있었는데 저도 우연찮게 뽑았는데 드래곤 타입이랑 밸런스 타입 전 파라미터 2배, 그리고 4배 이상 공격시 경감, 아, 경감이네요. 근데 이게 전 파라미터 2배면은 거의 HP가 잘 파티를 꾸리면은 20만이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못해도 16만 넘어가기 때문에 16만의 경감이면은 이제 친구 리더도 이걸로 하면은 더블 경감이겠죠? 그러면은 웬만한 데미지는 거의 다 버티는데 아까 그 에미야시로처럼 그렇게 되면은 조금 많이 힘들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이번에 가차를 20개가 아니죠? 77개 때 돌리기 시작했으니까 하나 더 굴려야지 20개죠? 그래서 20번 굴려봤고 결국엔 세이버는 안 나오네요. 안 나오네요. 세이버가 안 나와. 그래서 이번에는 가차를 이렇게 굴려봤고 캐릭터를 육성을 해야 되는데 그냥 스킬만 올려놓고 하나도 육성을 안 해놨네요. 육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쿠라가 두 개 나온 거는 사쿠라 하나를 좀 바꿔주지 세이버로. 기쁩니다. 기쁘고 이번 가차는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